어? 아니, 왜 그거도 안 싣고 왔어?
아, 이렇게 갈 땐 이게 더 편해.
어.
신발 신발까봐.
나 구데기 무서워서 장못 담고 왔다.
할리데이비슨 울트라 리미티드를 모시고 다니는 조진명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코로나 여파죠. 어, 집에 있는 펭귄이 오늘 쉽니다. 카메라 하나 들고 카메라 감독이나 하라고 쫓아와라. 그래가지고 오늘 충주댐 쪽에 길토랑, 길토랑 점심 먹으러 갑니다. 그냥 뭐 별거 없어요. 그냥 삼겹살에 라면, 라면 정도? 음. 밥 한 공기? 그 정도 그냥. 왜 부부끼리 그렇게 다니면 좋잖아요. 좋은 식당보다도 좋은 식당은 있는데 좋은 장소에서 먹는 게 힘들어요. 그래가지고 우리는 좋은 장소를 택하기로 했습니다. 먹는 거는 조금 허접하더라도. 요즘 요런 그 피크닉을 좀 많이 좀 다녀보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데, 어, 재밌어요. 매력 있어요. 부부들끼리 이렇게 텐덤하고 다니는 게 요즘 많아졌잖아요. 어, 요렇게 한번 해보시죠. 요렇게. 일단 달리겠습니다.
자, 오늘 날씨가 참 진짜 뭐 하늘에 구름 한 점 없습니다. 진짜. 이런 날, 어, 사모님이나 <laughs> 사모님이라면 좀 그런가요? 와이프, 음, 손잡고 나와서 돗자리 하나 들고, 음, 뭐 저수지나 아니면 잔디밭이나, 잔디밭에서는 불을 못 피는구나. 그래도 버너는 사용할 수 있지 않나요? 산속 아니면, 아니 뭐 캠핑장이나, 음, 아니면 가다가 그냥 아무 곳이나 그냥 느낌이 있다 그러면 이렇게 나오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없던 정이 생깁니다. 없던 정. 부부끼리 이 바이크를 타고 텐덤을 하면요, 사실은 어느 바이크나 기종은 상관이 없어요. 텐덤을 하면서 이렇게 뒤에서 이제 딱 밀착돼서 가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막 그런 생각이 들죠. 아, 우리 와이프가 참 고생을 많이 했는데, 뭐 그런 생각, 짠한 느낌 있잖아요. 이런 생각 듭니다. 또 뒤에 있는 이제 와이프는 또, 아, 우리 남편이 이렇게 든든했구나. 이게 바이크가 어떻게 보면 부부의 끈끈한 뭔가를 연결해, 연결해주는 뭐 그런 거 아닐까요? 이게 참 신기합니다. 요즘에 <laughs> 텐덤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늘어났어요. 뭐 열 대 중에 두 대, 세 대는 텐덤 하시는 분들인 것 같아요, 요즘에.
여기 괜찮네. 어, 여기 괜찮잖아. 또 방법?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 응. 그러든가, 여기 지금, 여기는 괜찮아, 자리는. 딱 저기 깔고 먹기 좋잖아.
오도방구 여기. 응.
음, 평일이라 그렇지? 평일 아니고 휴일이었으면 이런 자리 없을 것 같아.
그러게.
그치?
응. 이렇게 여유롭게 못 앉지.
어.
여기로 다 차 대서, 차 대고 사람, 사람들이 또 여기 막 구경할 텐데.
음.
됐나?
음. 이게 겨울인가 봐. 아, 나무, 나무가 나무.
저거, 저거. 응.
나무.
저봤네.
이게 제일, 못, 제일 나쁜 게 먹다 끊어지는 거야. 삼겹살은 제가 인터넷으로 주문을 한 독일제 이베리코는 아니고요. 그냥 삼겹살입니다. 삼겹살하고요. 집에서 먹던 그냥 반찬 한 두세 가지 김치하고 이렇게 싸오고, 청양고추는 빼시면 안 됩니다. 음, 딱 요거 가지고 그냥 행복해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시간이 되는 것 같아요. 우리 펭귄도 이런 걸 너무 좋아하거든요, 사실은. 그냥, 음, 어느 장소에 가서 길에서 이렇게, 아니면 잔디밭에서 이렇게 펴놓고 고기 구워 먹고 밥 먹고 얘기하다 오는 거, 그런 거 정말 좋아해요. 음. 음.
물티슈. 물티슈 어디다 놔뒀어?
거기 밑에 찾아봐 있어.
위에 거에 있어?
응.
<laughs>
좋아?
응.
재밌어?
응, 너랑 오니까 좋아.
응.
여기 줘봐. 여기서 찍을게. 음, 자석들이 다 부드러워.
자, 충주댐이죠. 지금 벚꽃이 코로나 때문에 이 모든 일정이 다 취소돼가지고 벚꽃이 지금 질판이에요, 지금. 근데 뭐 바이크나 차로 왔다 갔다 하는 거는 뭐 그게 크게 상관없으니까 벚꽃이 지기 전에 한 번씩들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뭐 소소하게 그냥 뭐 김밥을 싸오셔도 좋고요. 뭐 좀 잘 드시고 싶다 그러면 스테이크 정도 들고 오시면 좋겠죠. 참 오늘 공기도 맑고 진짜 너무 좋습니다. 아, 이걸 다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나. 말이 안 나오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제가 유튜브 삼 년째인데요. 아직 삼천 명도 안 돼요, 구독자가. <laughs> 워낙에 재미없어서 그런가. 자, 감사합니다.
라이더는 아니야.